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행동 문제로 오면 뭐 이거는 사실은 우리가 뭐 이렇게 계획하지는 않겠지만 어떻든 행동 문제를 오면 이런 개념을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이 행동이 어디서 비롯된 건지, 예? 예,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떤 방법으로 중재를 할 건지, 그리고 이게 일반적인 사용하는 방법에 해당이 되는 건지, 그리고 중재는 언제 소멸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어떻든 간에 효과적인 그런 방법들은 어떻든 단계적으로 줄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줄이더라도 행동이 유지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것을 실행해보고 그게 습관화돼야 된다는 거죠. 훈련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또 이게 나쁜 행동뿐만 아니라 좋은 행동을 배우게 해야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적절한 대체 행동, 좋은 행동을 가리키게 해주고 스스로 하게끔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행동 중재를 할 때 이런 개념을 가지고 훈련을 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스스로 하게끔 하는 데까지 가야지 행동 중재가 효과를 발휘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뭐 효과적인 것은 이제 잘 쓰는 게 해로운 것을 피하도록 하는 게 있죠. 해로운 거. 그래서 어떻든 간에 해로운 것을 피하게 하려면 해로운 행동과 싫어하는 상황을 같이 놔둬야 되는 거겠죠. 그렇죠? 같이 동시에. 예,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을 만졌는데 스마트폰이 했다가 뜨거웠던 경험이 있었다. 그러면 그 뜨거운 경험 때문에 스마트폰을 더 이상 안 만지겠죠. 뭐 이런 식입니다. 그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수영장에서 물에 빠졌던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과 수영장이 연결이기 때문에 그 같이 있으면 그 아이는 절대 수영을 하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어떤 것을 피하게 했을 때 그 상황에서의 경험이 있으면 그 아이를 해로운 행동을 피하게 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불량식품을 먹었는데 배탈이 한번 났어요. 그 아이는 불량식품 안 먹겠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그런 상황과 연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또 싫은 것을 갖다가 이렇게 안 돼, 싫어, 하지 마, 이런 것들을 아이들한테 가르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르쳐서 그런 것들을 피하는 이런 것들을 좀 해줘야 되는 거고요. 또 뭐 실제적으로 이제 신뢰를 보여서 학습하는 방법이 있겠죠.
아이들이 또 대표적으로 이 시기에 올 수 있는 것은 이제 그 분리불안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뭐 꿈을 꿔서 상당히 불안해하고요. 혼자 자는 것도 상당히 불안해하고, 물론 이 시기에 혼자 재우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36개월 이후에 혼자 재우게 되는데, 어떻든 간에 뭐 이렇게 두려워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밤에 자는 것을 두려워하는 아이들한테는 어떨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빨간불을 켜서 이제 밖에 보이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아이들은 대개는 이제 밑에 무슨 뭐가 있어서 이상한 게 있어서 그러면 확인하는, 후레쉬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 있겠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뭐 그림자가 있다고, 뭐 어떤 물건의 그림자 때문에 그거를 무서워한다 그러면 불을 켜서 아, 이 그림자고 별거 아니야, 사실은 이물체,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원인을 찾아주고 거기에서 편안했던 기억을 세우고 이런 방법을 통해서 두려움을 극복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나쁜 기억 같은 것들을 없애는 방법이 물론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긍정적으로 이제 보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들이 산만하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어떨까요? 여러 군데 관심이 많구나 해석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충동적이다 생각하지 말고 아이가 반응이 빠르네 해석하는 거죠. 또 아이가 예를 들어서 과잉 행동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 상당히 활동적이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또 아이가 예를 들어서 고집 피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자기 주관이 뚜렷하구나. 우리 이제 ADHD에서 이제 그런 기법을 사용하거든요. 훈육의 하나의 방식으로. 그러니까 아이를 갖다가 행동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거죠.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어떨까요? 그것의 그 행동의 장점이 일단 보이고요. 또 단점은 보완해 줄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은 부정적인 기억을 긍정적으로 덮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수영장에서 물에 빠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아이가 유아 때 그렇게 빠졌는데 이 아이를 갖다가 물에 빠졌는데 그 아이가 수영을 하게 할 수가 있을까요? 불가능하겠죠. 근데 이 아이를 갖다가 수영장에서 재미있었던 기억을 한 7번 정도 만들어주면요, 아이가 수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상황이나 기억을 그 대신 한 번에 한 번은 아닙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부정적인 기억은 편도체에서 기억하는 거고요. 긍정적인 기억은 주로 해마에서 기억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해마는 상당히 약하고 프레자일합니다. 오래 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부정적인 기억을 덮으려면 긍정적인 기억을 7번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영장에 물에 빠졌다 그러면 수영장에서 재미있게 놀았던 기억이 7번은 있어야지 해결이 된다는 거죠. 한 사람을 야단친다 그러면 그 야단칠 그거를 복구를 시키려면 7번 이상 칭찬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결국 아이들은 긍정적인 방법, 보상이 제일 효과적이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 이제 그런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